오늘 본문 1절 2절은요, 바울이 데살로니가 후서를 쓴 이유를 밝히고 있습니다. 1절을 보면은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에게 구하는 것은 그랬습니다. 이 구한다고 하는 것은 당부한다, 간청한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당부하고 있습니다. 그 뭘 당부하고 있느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강림하심과 우리가 그 앞에 모임에 관하여, 즉 예수님의 강림, 재림에 대해서 이제 부탁하기 위해서 뭔가 당부할 게 있어 이 편지를 쓴 겁니다. 그럼 뭘 당부하려고 했느냐? 2절을 같이 읽어봅니다. 영으로나 또는 말로나 또는 우리에게서 받았다는 편지로나 주의 날이 이르렀다고 해서 쉽게 마음이 흔들리거나 두려워하거나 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라 그랬습니다. 주의 날이 이르렀다고 그래서, 즉 주님의 재림이 곧 일어날 것이라는 걸 들었다고 해가지고 마음이 흔들리거나 두려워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걸 당부하려고 이 편지를 쓴 겁니다. 당시 데살로니가 교회 안에는 주님의 재림이 곧 올 거라고 하는 주장하는 이단들이 있었습니다. 예나 지금이나 이단들은 늘 이 종말론 가지고 말하잖아요. 그래서 교인들을 미혹합니다. 거짓 진리로 교인들을 미혹하는 이단들은 악합니다. 그런데 미혹당하는 교인들도 문제가 있습니다. 우리는 거짓 진리에 미혹당하지 말아야 되는 겁니다. 그게 데살로니가후서 편지 쓴 이유입니다. 근데 2절을 보면 이단들이 교인들을 미혹하는 통로가 세 가지가 있죠. 첫째는 뭐예요? 영으로나 말로나 편지로나 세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는 영으로 미혹합니다. 자신들이 굉장히 영적인 사람이고 또 자기들이 속한 공동체는 굉장히 신령한 공동체인 것처럼 그렇게 말해서 교인들을 미혹합니다. 그래서 늘 말끝마다 내가 기도를 우리가 얼마를 했다, 금식기도 했다, 뭐 하나님 뭘 봤다, 뭘 들었다, 내가 기도했더니 이런 일어났더라, 우리는 이런 일이 일어나는 곳이다. 그런 아주 뭔가 본인이나 본인이 속한 굉장히 영적이라는 얘기를 계속 티를 내면서 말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 그런데 넘어가서는 안 됩니다. 진짜 영적인 사람은요, 자기 입으로 영적이다 말 안 합니다. 자기 입으로 믿음 좋다 말을 안 합니다. 믿음이 드러납니다. 제가 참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제가 전도사 할 때에 그 교회에 여러분 가보셨을 겁니다. 철원에 있는 대한수도원에 있는 평신도 지도자들 있잖아요. 그분들이 기도 많이 하고 은사 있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분들의 최고 지도자가 우리 교회, 저희 있던 교회 여자 장로님이었습니다. 저는 그분이 그런지 몰랐습니다.
제가 이제 기획위원회 보고할 게 들어갔는데 목사님이 어떤 계획을 했는데 그걸로 이제 막 논쟁이 이렇게 벌어졌어요. 한참 있다가 가만히 앉아 여자 장로님이 딱 한마디 하시더라고. 장로님들 목사님 기도하고 하셨는데 순종하죠. 그랬더니 조용해졌어요. 그냥 그렇게 됐어요. 제가 나중에 선배 전사님께 물어봤습니다. 저분은 누굽니까? 그랬더니 그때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분이 영향력이 엄청난 거죠. 근데 그분이 원체 조용하니까 겸손하니까 그런 분인지도 몰랐어요. 그러니까 진짜 영적인 사람은요, 그 삶을 통해 영적인 것이 드러나게 되는 겁니다. 기도, 신령, 믿음, 여러분 이런 말 많이 한다고 영적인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스스로 영적이라고 하는 사람들에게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말입니다. 늘 그럴듯한 말로 설득을 하는데 우리가 그 말에 넘어가면 안 돼요. 도를 아십니까? 얘기하는 분들 매뉴얼 있잖아요. 혹시 옛날에 집에 감나무나 대추나무 없었습니까? 조상분 중에 좀 안 좋게 돌아가신 분 없었습니까? 저도 어릴 때 집에 감나무, 대추나무가 있었습니다. 조상 3, 4세 따지면은 안 좋게 돌아가신 분 한 분 정도는 있습니다. 근데 거기에 휘둘리면 아, 그런가 보다, 그것 때문에 뭐가 안 좋은가 보다 생각합니다. 이단들이 교회하는 말은 정해져 있죠. 목사님 얘기, 교회의 부정적인 교인들 얘기, 그런 얘기 합니다. 틀린 말 아닐 겁니다. 목사도 사람이고 교인도 사람인데 교회는 사람 모이는 곳인데 어떻게 안 좋은 부분이 없을 수가 있겠어요? 근데 문제는 그런 말을 하는 뭐예요? 의도가 악한 거예요. 근데 거기에 맞장구를 치면 그 악한 의도에 넘어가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말에 휘둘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는 글입니다. 이단들을 보면 다 자기식으로 해석한 경전을 가지고 있고 나름대로 한 성경 공부, 교리 공부를 가지고 있습니다. 저도 여호와의 증인하고도 얘기해봤고 신천지한 것도 봤는데 그 보면은 딱 이렇습니다. 자기들 주장을 딱 해놓고 성경 여기저기에 성경 구절을 막 이렇게 갖다가 꿰 맞춥니다. 기가 막히게 또 맞아요. 꿰 맞춥니다. 그런데 모든 글이라 한 거는 그렇습니다. 상황과 맥락이 있는 거예요. 그 상황과 맥락이 그 말이 나온 거지, 상황과 맥락을 떼고 글만, 그 단어만 갖다가 붙이면은 그건 그 말씀을 제대로 이해하지 않은 게 됩니다. 그것처럼 이단은 상황과 맥락을 무시한 채 그냥 주장을 위해서 꿰어 맞춘 거예요. 근데 잘 모르잖아요, 교인들은. 그러니까 어디서 성경 공부하자 그러면은 안 가는 게 좋습니다. 그래 넘어가게 되거든요. 영으로나 말로나 글로나 역사는 넘어가지 말아야 되는데, 우리가 이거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단이 한 100개가 넘잖아요. 그거 다 알 수도 없어요. 중요한 건 우리가 믿음의 중심을 분명히 가지면 됩니다. 제가 예전에 여주에서 좋아하는 해장국이 있었거든요. 어느 날 갔더니 맛이 좀 이상하더라고요. 물어봤더니 주방장이 바뀌었더라고요. 사람의 혀가 참 대단하죠. 우리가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믿음의 중심이 분명하면 이상한 건 알 수 있어요. 우리가 어떻게 해야 이런 것들 이길 수 있느냐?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어야 됩니다. 데살로니가 교회 이단이 이렇게 역사한 이유가 있습니다. 어제 말씀 나눈 것처럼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믿음 때문에 환난과 고난을 참 많이 받았습니다. 환난과 고난을 벗어날 수 있는, 빨리 쉽게 벗어날 수 있는 가장 좋은 신앙적 방법은 주님의 재림입니다. 주님이 오시면 환난 고난이 다 없어지잖아요. 이단들은 그런 데살로니가 교인들의 마음을 이용한 거예요. 빨리 쉽게 벗어나기 위려면 재림이니까 그렇게 말한 겁니다. 누구나 빨리 쉽게 문제를 해결하기를 바랍니다. 빨리 쉽게 좋아지고 성공하기를 바랍니다. 근데 여러분, 빨리 쉽게는 하나님의 방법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방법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통해 믿음으로 문제를 이기는 것입니다. 우리는 힘들어도 고난에 믿음으로 기도하면서 맞서야 됩니다. 믿음으로 서야 됩니다. 그럼 하나님께서 역사하십니다. 고린도후서 10장 13절의 말씀입니다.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하나님은 감당할 시험만 주십니다. 감당할 힘을 주시고 피할 길을 주셔서 감당하게 하십니다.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흔들리지 말아야 됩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흔들리지 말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